적극 추진하겠다고 말씀하셨죠?
네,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하겠습니다.
의지를 가지고 해주셔야 됩니다.
예.
이것은 부모의 재산 상태에 따라서 학자금 융자가 평생의 굴레가 되지 않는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바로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네.
예. 신용보증기금 사장에게 묻습니다. 사업에 한번 실패했더라도 재기 의지와 기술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재기의 기회를 줄 수 있도록 신용보증기금의 재기지원 보증을 적극 활성화시키자는 저희 제안에 동감하셨죠?
예, 예,
적극 그렇게 시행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인생 패자부활전이 가능한 그러한 정의로운 사회를 함께 만들어가야 됩니다. 김호 사장에게 계속 묻습니다. 2008년 외환위기가 조짐이 있었을 때 확대보증제도 패스트트랙을 했어요. 즉 정상적으로는 보증이 어렵지만 일시적 자금 융통을 해주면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에게 심사의 기준도 등급도 완화해주는 제도가 확대보증제도 패스트트랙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총 7,062억 원이 보증을 됐고요. 그리고 금년 상반기 현재 대위변제 완전 부실이 생긴 것이 1,865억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비율로 따지면 실제 부실은 26.4%입니다.
예.
예. 그런데 신용보증기금의 일반 부실률은 얼마가 됩니까?
현재 한 4.2%
예, 4.2%예요. 그럼 한 6배가 되는 겁니다. 특수한 상황이고 심사의 기준을 완화했기 때문에 부실률이 당연히 높아지지만 무려 23.4%, 24%를 부실을 가져왔다는 것은 여러 가지 검토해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뭐 당시에 그 워낙 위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그런 조치가 있었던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게 우리의 교훈을 얻기 위해서 다시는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아야 되지만 그 당시에 이 확대 보증을 실시하면서 이렇게 실시하면 예상 부실률이 얼마나 될 것이라는 설계도 없었고요. 결론적으로 보면 예, 1분만 더 쓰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서 보면은 자금을 확대 보증을 해주면 정말 일시적 고통을 벗어나서 회생할 수 있는 기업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보면 확대 보증을 해줬지만 어차피 쓰러질 기업을 잠시 연장해준 기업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혹시 이런 사태가 재발할 경우에 대비해서 확대 보증제도의 그간의 성과와 문제점을 확실하게 점검하고 매뉴얼을 만들어서 다음의 기회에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좋은 뭐 지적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위기 시에는 아무리 시스템 잘 만들어도 옥석을 가림할 여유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 위기 대응용 그 보증의 경우에는 부실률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조금은 양해해 주시기.
예, 그건 제가 애초에 당시에 인정을 한 겁니다. 높을 수밖에 없지만 이거 26.4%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었지 않느냐. 이 기업은 이래서 우리가 잘못 판단했다 하는 정도를 확실히 점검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인데 이해하시겠죠?
예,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